안녕하세요. 소영 목사가 들려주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창세기 3장 2강입니다. 창세기 3장에는 원시 복음이 나옵니다. 원시 복음이라고 말하는 것은 창세기 3장에서 최초로 복음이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그 원시 복음의 핵심 단어는 바로 여자의 후손입니다. 사람의 대표인 아담은 사탄의 유혹을 받아서 죄인이 되었고 그의 후손인 인류도 죄가 유전되기 때문에 죄인이 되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의 후손 중에서 여자의 후손이 태어나서 뱀의 머리를 밟는다 라는 말씀이 복음의 소식입니다. 즉 사람을 죄짓게 한 사탄의 세력이 무너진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여기에 예수님의 구속사가 들어 있어서 그 내용을 원시 복음이라고 합니다. 본문으로 들어갑니다. 창세기 3장 14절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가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살아있는 동안 흙을 먹을지니라. 이 본문은 땅에서 선언된 하나님의 최초의 심판입니다. 그런데 죄는 사람이 지었는데 제일 먼저 심판을 받은 존재는 사탄이었습니다. 왜일까요? 사람을 죄짓게 만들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감한 자를 심판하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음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사람을 유혹한 뱀은 모든 피조물보다 더욱 저주를 받았습니다. 우리는 뱀의 정확한 모습은 알 수 없지만 뱀이 심판을 받기 전에는 배로 기어다니지 않는 동물이었던 것 같습니다. 뱀은 모든 피조물 중 가장 뛰어난 동물로서 사람과 대화를 할 수 있는 존재였습니다. 아담과 하와는 뱀이 심판을 받아서 배로 기어다니는 장면을 보았을 때 공포가 밀려왔을 것입니다. 가장 뛰어난 동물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주를 받는 장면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뱀에게 종신토록 흙을 먹으라는 심판을 하셨습니다. 하지만 뱀은 흙을 먹지 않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은 사람이 흙으로 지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사탄은 죄를 지은 사람만 합법적으로 죽일 수 있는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사탄이 흙을 먹는다라는 것은 죄 지은 사람을 죽음을 향하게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히브리서 2장 14절 자녀들은 혈육에 함께 속하였음에 그도 또한 한 모양으로 혈육에 함께 속하심은 사망으로 말미암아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 곧 마귀를 없이 하시며, 본문의 사망의 세력을 잡은 자란 내용을 통해 마귀가 죄를 지은 사람을 죽일 수 있는 권세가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로 마귀의 지옥행은 결정되었지만 지금도 마귀는 이 땅에서 그의 권세를 휘두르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마귀의 권세를 이기려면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죄의 씻음을 받아야 합니다. 마귀의 사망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 앞에는 힘을 쓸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사탄과 여자의 후손과의 싸움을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3장 15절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1번 본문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가 나옵니다. 시험하는 자와 여자 사이에 항상 증오심이 있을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첫째, 사탄과 인간 사이에 증오심을 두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와를 시험했던 대상인 사탄은 이제 여자에게 증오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사람에게 악을 반대하는 강한 마음을 일으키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증오심은 죄악된 것이지만 악에 대한 증오심은 미덕입니다. 믿는 자들은 죄에 대해서 항상 분노해야 하며 모든 악을 반대해야 합니다. 둘째, 심판이 내려지자 여자는 마귀를 증오하게 되었습니다. 여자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가서 죄를 지었지만 결국 그 죄를 짓게 한 마귀를 미워하고 죄의 결과를 미워하게 되었습니다. 셋째, 여자는 또한 마귀가 가정에 입히는 불화, 즉 가정을 파괴하는 요소들, 이혼, 질병, 사고, 마약, 술, 전쟁, 죽음 등을 증오하며 싸우게 됩니다. 여자는 남자보다 더 섬세하고 모성적인 본성을 지녔기에 그러한 죄에 대해 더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여자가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여자들은 불의와 악을 미워하며 그것에 대항해 열심히 싸웁니다. 2번 마귀의 후손과 여자의 후손 사이에 항상 증오심이 있을 것입니다. 첫째, 마귀의 후손은 바로 육체의 정욕을 추구하며 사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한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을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가 되었음이라. 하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마귀의 속성인 육체의 정욕을 자연스럽게 따르게 됩니다. 그들에게는 진리의 말씀이 없으므로 육체에서 나오는 죄의 본성을 따르게 됩니다. 마귀는 거짓말쟁이요 거짓의 아비입니다. 그것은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할 때 했던 거짓말을 통해 드러났습니다. 지금도 마귀는 사이비 교주들을 통해 거짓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 거짓을 분별하는 말씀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둘째, 마귀의 후손은 바로 하나님을 부인하며 저주하며 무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지금 이 땅에서 이런 일에 참여하는 사람은 마귀의 후손이 된 것입니다. 그들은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셋째, 마귀의 후손은 바로 간음하는 자들입니다. 야고보서 4장 4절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본문에서는 세상을 사랑하고 세상의 문화가 벗이 되어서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간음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사악한 사탄은 지금도 세상 사람들과 성도들까지도 유혹하고 있습니다. 성도를 유혹하는 이유는 세상을 사랑하게 만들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탄은 성도가 유혹에 넘어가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멀리하고 세상을 사랑하는 것이 바로 간음죄를 짓는 것임을 잊지 마십시오. 넷째, 마귀의 후손은 바로 범죄하는 사람들입니다. 요한일서 3장 8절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마귀는 지금도 사람들이 죄를 짓도록 에덴 동산에서 하와를 유혹한 것처럼 집요하게 사람들을 유혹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불신자만 유혹하지 왜 천국 백성인 성도까지 유혹할까요? 그 이유는 성도를 유혹하여 하늘에서 상급을 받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죄를 성도가 짓게 하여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하는 것이 그가 원하는 것입니다. 다섯째, 마귀의 후손은 바로 불의한 사람들이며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요한일서 3장 10절 이러므로 하나님의 자녀들과 마귀의 자녀들이 드러나나니 무릇 의를 행하지 아니하는 자나 또는 그 형제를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니라. 마귀의 자녀란 이 세상에 있는 경건하지 않은 남녀를 가리킵니다. 그리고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은 인류 역사에 대한 핵심 예언입니다. 인류 역사는 사람들과 나라들 사이에 벌어지는 선과 악의 거대한 싸움이 될 것입니다. 역사는 경건한 자들과 경건치 않은 자들 간의 투쟁이 벌어지는 무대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다음을 집중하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사탄에게 승리를 허락하시지 않을 것입니다. 사탄이 세상에서 경건한 사람들을 파괴하려고 갖은 술수를 써도 하나님께서는 경건한 사람들을 보호하실 것입니다. 경건하지 않는 자들은 항상 경건한 성도에 대해 적개심을 불태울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2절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우리는 세상 가운데 살고 있지만 믿는 사람이 사탄을 이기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사탄은 여러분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을 통해 다툼을 조장할 것입니다. 우리는 사탄의 궤계를 알았으니 믿음의 형제끼리 서로 용서하며 서로 격려하면서 말씀을 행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말씀으로 승리하기를 기대하시면서 지켜보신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본문에 여자의 후손이 나옵니다. 결국 시험하는 자인 사탄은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것입니다. 그 뱀은 여자의 후손의 발꿈치를 물어 상하게 하였지만 여자의 후손은 뱀에게 최후의 치명적인 일격을 가하였습니다. 즉 사탄은 대제사장과 군중을 선동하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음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던 예수님을 3일 만에 부활시키셨습니다. 구세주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고 시험하는 자인 사탄은 십자가에서 파멸되어서 그의 지옥 심판은 결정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인간을 위해 죽으심으로 사탄의 머리를 부셔 버리셨습니다. 예수님은 사람이 받아야 할 죄에 대한 형벌을 홀로 받으셨습니다. 그 결과 주님을 따르는 사람의 죄의 값이 완전하게 지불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사람에 대해서는 심판받지 않고 구원받는 길을 철저히 준비해 두셨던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심으로써 사탄의 머리를 완전히 부셔 버리셨습니다. 즉 사탄이 지옥에 들어가는 것은 확정되었다는 말씀입니다. 창세기 3장 16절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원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1번 여자는 여러 가지 고통을 겪어야 했습니다. 본문은 아기 낳는 고통만을 언급하는 것이 아닙니다. 본절에 내가 네게 임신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에 숨어있는 접속사는 특히라는 의미로 간주됩니다. 그래서 다시 설명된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너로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특히 네게 잉태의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입니다. 이 고통이라는 단어에 주의하십시오. 이 말은 특히 세 가지의 고통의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첫째, 여자 자신의 본성에 의해 일어나는 고통이 있습니다. 여자는 하나님을 떠나 뱀의 유혹에 넘어가서 선악과를 먹었습니다. 여자는 남편을 하나님으로부터 돌이키게 하였고 선악과를 먹도록 유혹하였습니다. 여자는 이제 그로 말미암은 결과로, 즉 고민과 슬픔과 고통을 짊어지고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여자의 일생을 바라볼 때 이것이 사실임을 알게 됩니다. 여자는 본성상 남자보다 사물을 더 깊이 느끼는 것이 보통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자를 남자보다 더 부드럽고 섬세하고 감수성이 예민한 존재로 창조하셨습니다. 여자는 보통 남자보다 슬픔에 민감하고 남자보다 다른 사람들에 대한 동정심을 더 많이 갖고 있습니다. 여자는 다른 사람들의 느낌, 필요, 고민, 슬픔을 더 깊이 느낍니다. 그래서 여자는 긍정적인 면도 있으나 한편으로는 신체적, 정신적으로 예민하기 때문에 때때로 더 많은 고통을 받습니다. 이런 슬픔과 고통은 여자로 하여금 하나님께 도움을 구해야겠다는 마음을 불러 일으킵니다. 슬픔과 고통은 회개의 마음을 자극하며 하나님을 신뢰하고 의지하며 소망을 갖게 합니다. 이런 이유가 결국은 여자들이 남자들보다 더 쉽게 하나님을 의지하는 이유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둘째, 여자는 출산의 고통을 겪습니다. 그 고통이 너무도 고통스럽기에 성경에서는 심한 고통과 슬픔을 묘사할 때 해산의 고통을 사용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신 직후에 그들에게 자녀를 낳을 것을 명령하셨습니다. 그들이 있었던 곳은 슬픔이나 고통이 없는 완전한 낙원 에덴 동산에 있었습니다. 만일 그들이 타락하지 않았다면 출산의 고통이 없었을 것입니다. 출산의 고통은 여자의 죄에 대한 심판의 일부였습니다. 그러나 이 사실에 들어있는 하나님의 자비를 보십시오.
여자는 아기를 낳을 때 언제든지 그 고통으로 인하여 자신과 아기를 보호해 주시기를 부르짖어 기도하게 됩니다. 출산의 고통이 여자로 하여금 하나님을 강하게 의지하는 믿음이 되었습니다. 여자는 아기를 낳자마자 더 이상 그 고통을 기억하지 않습니다. 아기가 세상에 태어났으므로 그녀의 마음이 기쁨으로 가득 찼기 때문입니다. 셋째, 자녀를 양육하는 데 있어서도 여자의 슬픔과 고통은 남자보다 더 깊습니다. 여자는 고통을 겪으며 자식을 낳아서 자녀를 양육합니다. 그러므로 자녀들이 고생하거나 탈선할 때 남자보다 여자가 마음에서 근심하며 괴로워합니다. 즉 여자가 세상에 가지고 들어온 바로 그 죄가 문자 그대로 많은 어머니들의 마음을 찢어 놓습니다. 그 슬픔과 고통은 자녀가 거칠게 말할 때, 반발할 때, 거역할 때, 죄짓고 타락할 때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비하심에 주목하십시오. 여자는 자녀에 대한 슬픔과 고통으로 인해 하나님을 찾고 기도합니다. 여자는 그 일로 인해 기도 응답을 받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평강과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2번, 아내는 남편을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사모라는 말은 갈망, 열망, 욕망을 의미합니다. 결혼한 여자는 본성적으로 남편과 살기를 열망하고 갈망하고 간절히 바랍니다. 한 남편과 안정된 생활을 하고자 하는 여자의 욕망은 남자보다 더 강렬한 것이 보통입니다. 여자가 죄의 유혹을 받음으로 인해 여자는 남자와 함께하는 즐거움과 성취감을 갈망하도록 심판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이 심판에 나타난 하나님의 자비를 주목하십시오. 남편을 향한 열망이 여자 자신을 매력적으로 만들어서 남편으로 하여금 가정에 정착하게 만듭니다. 즉 여자의 욕망과 갈망이 남편을 자기에게로 잡아당기며 가정을 훨씬 더 친밀한 유대의 관계로 유지시키게 됩니다. 3번, 자기 남편에게 다스림을 받게 되었습니다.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이 심판은 개인적으로 적용되는 것이지 모든 여자가 모든 남자에게 복종해야 한다는 것은 아닙니다. 그 심판은 남편과 그의 아내의 관계에서만 적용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가정 안에서의 기능과 질서에 관한 것입니다. 죄로 인하여 가정은 더 이상 모든 가족이 문제없이 완전한 삶을 살 수 있는 완전한 곳이 아닙니다. 이제 가정은 이기심, 고난과 역경, 반발, 거역 등 온갖 종류의 무질서와 죄를 겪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가정에서는 누군가가 머리가 되어야 했습니다. 즉 누군가가 가정 내의 규칙과 질서에 책임을 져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머리는 여자가 아니라 남자가 되어야 했습니다. 그것은 여자가 남자에게서 떨어져 자신의 생활에 대한 통치권을 갖고 스스로 행동하여서 하나님의 명령을 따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아내를 노예처럼 여기고 폭력적으로 행동해도 된다는 것은 아닙니다. 남편은 자기 아내를 자기 몸을 사랑하는 것처럼 사랑해야 하며 희생적으로 생계를 책임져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하나님의 자비가 있습니다. 여자의 복종하는 행동이 남편을 자기에게로 이끌어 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남편과 아내는 서로 존중하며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때 사탄이 틈을 탈 수 없습니다. 적용할 말씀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여자를 유혹했던 사탄은 지금도 우리의 생각에 찾아와 본질이신 예수님보다 비본질인 육신과 세상에 집착하게 만듭니다. 예수님은 성도들의 남편이시며 머리가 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행할 때 가정도 행복할 수 있습니다. 남자도 여자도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십시오. 예수님의 말씀을 삶 속에서 한 가지씩 적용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여러분, 가나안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성경에 근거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집을 말씀대로 바르게 건축하도록 합시다. 누구나 유튜브에서 신집사 교회를 구독하심으로 신집사 교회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신집사 교회를 통해 영상으로 선교하는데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목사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